화물차, 특장차, 특수차 전부 취급하는 다모아오토입니다. 트랙터 트레일러 조합은 동일한 크기의 단단한 트럭보다 기동성이 뛰어나면서 여러 차축에 걸쳐 하중을 분산합니다. 트랙터 장치는 차축 부하 규정에 따라 많은 차축을 가질 수 있습니다. 가장 일반적인 품종은 사 곱하기 육 곱하기 사 유형입니다. 영상 속 트랙터는 바퀴가 올라가는 원대호이며 오백사십 마력의 볼보 글로벌 차량입니다. 이천십오 년식으로 주행거리는 칠십만 킬로미터입니다. 현재도 운행 중인 차량으로 직거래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이버에 다모아오토를 검색하신 후 상단에 있는 홈페이지를 클릭하세요. 홈페이지에 문의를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해드립니다. 더 빠른 상담을 원하신다면 영상 속 번호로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